음, 물 한 잔만 할게요. 아니, 그 다른 분들의 그거를 좀 미리 와서 볼 걸 그랬어요. 제가 못 봤는데 다들 어떻게 하시는지 좀 볼 걸. 아이고. 다들 식사는 하셨는지. 아이고. 맛있는 거 많더라고요. 저 잠깐 나가봤는데 그럼 푸드 트럭들이 꽤나 많던데 안 드셨나요? 안타깝네요. 아, 오늘 그 저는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좀 이렇게 조금 캐주얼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서재페는 약간 dress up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도 약간 좀 약간 칠링 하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제가 그 이영지님의 아까 무대 하셨는데 이영지님의 그 오늘의 룩을 봤는데 굉장하시더라고요. 너무 아름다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 정도로 dress up을 해도 되는 무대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도 약간 좀 살짝 그 위에는 이제 살짝 dress up을 해봤습니다. 이게 shout out 돌체앤가바나 의상이고요. 아, 도영 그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서 지금 돌체앤가바나 ambassador 하고 있고요, 도영이. 그래서 이렇게 정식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도영입니다. 네. 유월 구일 앨범 나옵니다. 네. 아무튼 유월 구일 앨범 얘기를 했으니까 유월 이제 나오는 노래 중에 오늘 한 번 이제 발매가 안 된 노래가 있어요. 발매가 안 된 노래를 오늘 이 자리에서 거의, 거의 처음, 거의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가는 노래는 처음 불러드리는 것 같은데, 수록곡 중에 하나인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눈부시게 너란 빛이 비추더라 라는 스물한 글자의 노래 제목이 있습니다. 혹시나 오늘 들으시고 어? 괜찮다 싶으시면 유월 구일 날 나오니까요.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눈부시게 너란 빛이 비추더라. 검색 힘드시면 쏟아져 정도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. 네, 잘 들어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쏟아져오는 바람처럼, 아니, 쏟아져오는 어쩌고 들려드릴게요.